얘도 모고 기출인데 fx가 액마 A랑 액마 B 이렇게 두 개래요. A랑 B랑 같다면 얘가 지금 A랑 B가 누군지 몰라. 같을지 다를지는 모르겠는데 다르다라고 하면 이렇게 생겼겠지. 같다라고 하면은 A랑 B랑 똑같으니까 얘는 2차 중근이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죠. 그럼 얘는 접한다. 즉 중근이다. 그럼 기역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냐? 참이야 거짓이야? 참이지? 뭔 뜻인데? 모든 y값이 0보다 크니를 물어본 거거든. 모든 y값은 x축 위에 있죠. 0보다 큰 상황인 거 맞고. 니은 fx의 최소값은 2분의 a 플러스 b를 집어넣은 거야. 여긴데 두 개 더해서 일어나는 게 중점이죠. 얘가 대칭축이 될 거고 얘를 대입한 f의 2분의 a 플러스 b가 꼭지점의 좌표. 그러니까 니은도 참. 괜찮지? 그 다음 디귿. 이제 이 문제도 결국은 디귿이 문제인데 0, a, b라는 거 줬고 그 다음 f에 2분의 b-a 하나랑요. f에 2분의 b 플러스 a 하나씩 줬거든. 자, 이때 아, 반대네요. a-b지. 야, 얘랑 얘가 뭔지를 정확하게 찾고 싶으면 누구 건드려서 푸는 게 좋겠냐면 얘랑 모양 비슷한 애 누구 있어?
니은.
니은? 대칭축. 그치? 그럼 2분의 a 플러스 b랑 얘랑은 무슨 관계일까? 얘랑 얘랑 무슨 관계인지 궁금하면 얘랑 얘를 빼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해보시면 뭐가 나올 거냐면 둘 중에 하나를 빼거나 여기다가 b를 빼봐봐. 그럼 얘가 얼마가 될 거냐면 2분의 마이너스 2a 되니까 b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얘는 2분의 마이너스 b가 되니까 a 마이너스 b가 되거든. 자, 그럼 다시 정리. 노란색 동그라미는 a만큼을 뺀 거야. 대칭 축에서. 빨간색 동그라미는 b만큼을 뺀 거야. 대칭 축에서. 야, 대칭 축이 여긴데 a랑 b가 양수인데 b가 더 커요. 누구를 더 많이 뺀 거야? B를 더 많이 뺀 거지. 얘가 b가 더 많이 뺀 거잖아. 그럼 2분의 a-b가 2분의 a-b가 더 멀리 있어야 되죠. 이렇게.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2분의 a-b가 더 멀리. 그 다음에 2분의 b-a는 조금 덜 빠진 거니까 여기에 있어야겠지. 그럼 그때 y좌표를 비교하시면 되는데 누가 더 커야 되냐면 이때의 y값이 더 크죠. 2분의 a-b를 집어넣은 거. 얘가 더 크다가 돼야 되는 거지. 이해됐지? 그래서 디귿은 참이다가 되는 거죠. 판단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. 이것도 기출이니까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.
자, 다음 걸로 넘어갑시다.